안녕하세요, CDM입니다. 후지 제록스의 다큐프린트 CM215FW가 있는데요. 같은 라인에 있는 모델 중에서는 가장 상위급의 모델이고요. 팩스나 아니면은 스캔, 복사, 프린트 전부 다 가능한 모델이고, 레이저 프린터로 출력을 하는 모델이고요. 컬러 출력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위쪽에는 스캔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쪽을 종이를 넣어서 스캔하는 부분이 있고, 스캔된 종이가 나오는 부분은 이 아래쪽 부분이고요. 이걸 열어보면은 이 안쪽 부분을 이용해서 종이를 스캔할 수 있습니다. 이 위쪽 부분은 이렇게 들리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좀 더 두꺼운 책을 넣거나 해서 스캔하는 걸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앞쪽 부분에는 컬러 액정은 아니지만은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LED가 있고, 출력을 하는 부분은 이 아래쪽 종이 용지를 넣어서 위로 출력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 부분도 좀 자세히 보죠. 컨트롤러 부분인데요. 보면 카피도 가능하고, 카피, 그럼 버튼 누르면 이렇게 빛이 들어오고 메뉴가 변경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로 가게 하면 다시 처음 화면 뜨고 복사 스캔 프린터가 가능하다 뜨고요. 이 오른쪽 부분에는 각 색깔별로 토너가 얼마나 남았는지를 알려주게 됩니다. 오른쪽 상단에 와이파이 무늬가 있는데 저는 지금 무선으로 연결된 상태고요. 최초의 무선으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왼쪽 부분에 WPS 버튼이 있는데요. WPS 버튼을 길게 누르고 그 다음에 공유기에 있는 WPS 버튼 누르라고 메시지가 뜨면은 공유기에 있는 WPS 버튼 누르면은 서로 연결됩니다. 그런 방법도 있고요. 간단하게 처음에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 연결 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장소가 꼭 유선 연결을 해야지만 되는 곳이나 아니면은 USB 연결해야 되는 곳, 컴퓨터 바로 옆에나 그럴 필요가 없이 좀 더 자유롭게 다른 장소에다가 설치할 수 있습니다. 왼쪽 부분에는 숫자를 입력하는 부분이 있고요. 팩스를 위한 부분이고, 오른쪽에도 보면은 이 숫자 키패드와 그리고 숫자 키패드와 그리고 알파벳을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뜹니다. 먼저 카피를 하려면은 카피 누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카피 누르고 난 다음에 시작은 OK, 이 오른쪽 부분에 있는 OK 버튼 부분들은 설정하는 부분이고, 오른쪽에 있는 녹색 버튼 이걸 누르면은 스캔이 시작됩니다. 카피를 한다는 건데요. 제가 먼저 카피를 보여드리죠. 제가 먼저 출력을 해둔 용지가 있습니다. 네, 이걸 이용해서 카피를 해볼 텐데요. 이 상단 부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맞춰서 올려두고요.
종이를 밀어놓고 글자가 위로 뜨는, 위에 보이는 형태로 올려줍니다. 이 형태로 들어가면 이 앞쪽 부분에 있는 이 부분이 카피가 됩니다. 카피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녹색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면은 카피가 진행이 되고요. 위쪽 부분이 천천히 종이에 밀려 들어가죠. 이렇게 밀려 들어가면서 복사를 합니다. 그 아래쪽에 출력이 완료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종이와 용지 이 아래쪽으로 나옵니다. 이 부분은 공통적으로 스캔을 해도 프린트를 해도 이쪽 부분은 나오게 되고요. 먼저 카피를 했는데 카피된 내용을 한번 보죠. 그러면 이게 원래 원본이고요. 이게 출력된 건데, 이렇게 보면은 제가 느낌상으로 볼 때는 상당히 깔끔하게 출력이 돼서 어떤 게 원본이고 어떤 게 출력된 건지 구분이 잘 안 될 정도로 깨끗하게 출력이 됐습니다. 글자 부분이라서 사실 스캔이 좀 잘못되면은 좀 흐릿하게 보이거나 그런 부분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근데 그런 부분 없이 상당히 깨끗하게 잘 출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컬러를 출력해 볼 건데요. 제가 미리 출력을 해놨습니다. 네, 출력을 해놨는데, 보면 사진 품질이 이 정도 되고요. 제 블로그에 올려둔 사진을 그냥 바로 복사를 해봤는데, 원래 원본 이미지를 출력하면은 좀 더 큰 이미지 출력해야 되는데 좀 작은 이미지 출력해서 조금 화질이 좀 떨어져 보이긴 하지만은 출력된 결과물 샘플만 보고 보면은 상당히 깨끗하게 잘 출력이 됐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내용들을 바로 출력할 수도 있는데요. 그 부분도 좀 보죠. 후지제록스 앱을 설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앱을 설치하고요. 스캔해서 뭐 가져오기 이런 것도 있는데요. 제가 이걸 먼저 보여드리죠. 처음에 선택하면 위에 프린터가 선택이 안 된 상태가 있는데, 같은 와이파이 망에서 프린터를 찾기를 하면 프린터가 선택이 되고, 그 다음에 CM215FW를 제가 설치를 해둔 상태입니다. 연결해 둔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스캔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스캔을 하고 싶은 부분을 용지를 넣고요. 용지를 넣고 제가 스캔 버튼 누르겠습니다. 스캔 누르면은 스캔되는 소리가 들리죠. 스캔 됩니다. 그리고 이걸 사용해 보니까 켜진 상태에서 아무 작업 안 해도 뭔가 팬이 돌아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요. 근데 그걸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전력 소모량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에너지 세이버라고 해서 이 부분 동작합니다. 그래서 장시간 동안 사용하지 않으면은 에너지 세이버가 빛이 들어오고요. 여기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거의 꺼진 상태로 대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리도 전혀 안 들리고요. 전력도 거의 쓰지 않은 상태로 대기하고 있다가 제가 사용을 해야 된다 싶을 때는 다시 와서 에너지 세이버 버튼 누르고, 그러면 다시 동작을 하는데요. 그 상태로 다시 제가 원하는 작업 선택하면 됩니다. 지금 이게 스캔 되는데요. 이게 원래 원본 이미지고요. 종이고, 이건 스마트폰으로 스캔돼서 들어온 겁니다. 이렇게 들어온 이미지를 바로 캡처해서 쓰면 되고요. 근데 실제 사용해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지금 앱에서 지금 스캔 됐죠. 스캔 됐는데 이 다음에 지금 제가 뭘 해야 되는지를 이 앱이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저장을 해야 될 텐데요. 스캔된 이미지를 저장해야 되는데 저장 버튼이 없습니다. 네, 저장 버튼이 없어서 제가 뭘 눌러야 될지 모르겠네요. 뒤로 가기 누르면 이 이미지를 삭제하는 것이 뜨는데요. 그러니까 만약 실제 사용할 때 이 부분을 이렇게 캡처해서 아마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앱이 좀 개선돼야 될 것 같고요. 네, 스캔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진 찍어둔 걸 바로 사진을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제가 사진 누르고요. 그러면은 최근이라고 뜨네요. 그럼 제가 먼저 이 이미지를 선택해서 제가 출력하고 싶은 이미지를 제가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출력 한번 해보죠. 그럼 사진이 뜨고요. 밑에 프린터가 뜹니다. 세부 설정도 가능하고요. 용지 크기 이런 게 나오네요. 그리고 제가 프린터를 누르면은 실제 프린트 될 겁니다. 이게 내용 전송되고 실제로 출력되는 속도를 보시려면 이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출력이 되는 거니까 그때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무선으로 이미지를 전송하는 단계고요. 좀 있으면 출력이 될 겁니다. 이제 데이터가 들어왔다고 이제 빛이 깜빡이죠. 출력되는 속도는 컬러로 출력해도 출력 속도는 상당히 빠른 편이었습니다. 제가 그 전에 프린터 다른 거 쓰고 있었는데 그거와 비교해보면 상당히 빠른 편이고요. <clears throat> 이제부터 출력이 됩니다. 지금 소리가 들리죠? 또 얼마나 빨리 출력되는지를 볼 수 있을 겁니다. 바로 나오죠. 이제 거의 바로 나오고요. 보면은 딱 봐도 상당히 깔끔하게 출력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미지가 되게 깨끗하게 출력이 잘 됐네요. 보면은 뭔가 이게 출력이 돼서 원래 종이가 이게 A4 용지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닌데요. 이렇게 뭔가 울렁울렁 하거나 이게 출력이 잘못되면 좀 우글우글한 느낌이 드는데 그런 느낌 전혀 없고 깨끗하게 잘 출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바로 이 정도면 사진을 걸어놓고 사진처럼 봐도 될 것 같은 생각 드는데요. 좀 더 좋은 용지가 있으면은 좀 더 고화질로 출력을 해서 사진처럼 쓸 수도 있겠죠. 포토 용도로도, 포토 프린터 용도는 아닌데요. 레이저 프린터다 보니까. 근데 그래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품질로 출력이 됩니다. 보시면은 그냥 출력되네요.
<clears throat> 앱을 이용해서 출력을 해봤고요. 그리고 직접 사진 출력해봤고, 컴퓨터에서도 지금 드라이버 설치된 상태인데요. 컴퓨터에서도 프린터 출력하면 출력이 됩니다. 근데 한번 사용해보고 조금 아쉬웠던 점이, 다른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은 이 프린터가 기준입니다. 이 프린터에서 스캔도 하고 팩스도 보내고 뭔가 작업을 하는 용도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중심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 이게 있어야 되고요. PC에서 출력할 때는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포토샵이나 그런 부분, 이미지 뷰어나 그런 데서 출력을 하는 거는 할 수 있는데요. 내부적으로 뭔가 그 프린터 관리 메뉴를 띄워서 뭔가 설정하거나 하는 부분들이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스캔을 갖다 할 때, 만약에 원격에서 컴퓨터에서 스캔을 할 때 뭔가 다른 프로그램 켜놓고 스캔을 해야지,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스캔 프로그램에서는 그냥 경로만 지정하는 형태로 되어 있었고요. 오히려 이쪽에 와서 USB 메모리를 꽂거나 아니면은 컴퓨터를 여기서 지정을 해서 스캔을 눌러서 이미지가 전송되도록 하는 방식으로 써야 오히려 적당하게 사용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해 보면은 그 후지제록스나 아니면은 기업에서 쓰는 아주 고가형의 프린터 있습니다. 이게 그런 방식으로 사용하는 그런 프린터입니다. 그래서 가정용으로 쓰는 용도라기보다는 약간 사람들이 많이 동시에 사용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할 때 적당한 모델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그리고 디자인 같은 부분이나 그런 부분은 꽤 잘 나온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부분 들면은 종이가 걸리거나 했을 때 뽑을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처음에 용지를 넣을 때 조금 헷갈렸는데, 용지 부분도 좀 자세히 보면요. 이걸 드러내면은, 이건 사실 그냥 덮개 덮는 부분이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늘리고 용지를 넣고요. 이 안쪽 부분에 보면 이렇게 벌렸다가 좁혔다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 이용해서 넓힌 다음에 종이를 넣고 닫고 이 부분을 덮으면은 설치가 완료됩니다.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용해보니까 계속 켜놓고 사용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좀 적당한 것 같고요. 가정에서 잠깐 사용했다가 껐다가 하는 용도로는 조금 애매할 수 있는 게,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는데 이게 스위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전원 눌러서 끄고 OK 버튼 눌러서 실제로 이렇게 소프트웨어적으로 끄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옆에 전원 스위치가 있어서 강제적으로 하드웨어적으로 끌 수가 있습니다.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출력 품질이나 아니면은 출력 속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